자, 오늘도 스케치북을 소개하겠습니다. 삼십구 센티미터에 이십삼 센티미터. 자, 이걸 송금석 아트투어 쿠팡, 저 밑에 보면은 하단에 제목 옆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 들어가면은 이게 제일 먼저 뜹니다. 이 종이는 그 가격 대비 가성비가 참 좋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취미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사이즈, 가격도 적당합니다. 알오씨보다 좋습니다.
스케치를 하고 알오씨 중독
오늘은 배, 배를 한번 해보는데 어반처럼 할 겁니다. 채색을 하고 어반선을, 어반선을 나중에 엮고 하는 그림의 스타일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따라 한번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잘하는 사람 그림을 따라 해보는 게 굉장히 그림의 공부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따라 그려보라고 강조를 하는 겁니다. 자, 배 주위만, 배 주, 바다와 하늘은 배를 다 하고, 배를 다 하고 채색을 해서 하늘 채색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네임펜으로, 스테들러 네임펜으로 어반처럼 배를 한번 해볼게요. 어반만 전적으로 하는 것보다 여러분들 아셔야 될 건 어반에서 굉장히 돋보입니다. 다른 분 어반하는 것보다 돋보일 그림이 될 겁니다. 이렇게 제가 하는 방법대로 따라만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잘 보시죠. 스테들러 연필입니다. 영 점 오 밀리미터. 이분도 이, 이 연필도 제품 소개에 더보기 난에 넣어 놓겠습니다. 자, 이 보시면은 이제부터 어반을 하는 겁니다. 채색을 먼저 해놓고, 자, 이렇게 채색을 먼저 하는 습성을 들이면은 여러분들께서는 어반하는데 굉장한 도움이 될 겁니다. 이렇게 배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가는 거죠. 자, 보세요. 선을 이렇게 선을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전기선, 아, 저 밧줄 같은 것도 미리 다 넣으세요. 이렇게 조금 힘을 주고 강하게, 자, 이런 식으로 다, 다 됐잖아요. 이러면은 이러면 다 됐죠. 자, 보강할 거는 여기서 짙게 다시 보강할 거는 말려서, 자, 바로 이렇게 선도 들어가고, 자, 이 상태에서 붓을 하나 보세요. 이렇게 들어가도 괜찮거든요. 이러면 배는 다 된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 배, 그 다음 배도 마찬가지로 네임펜으로 형태를 이렇게 잡습니다. 진한 데는 진하게 잡고 이렇게 있겠죠. 여러분들 초보자들에게 쉬운 방법을 제가 지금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쫙 보시고 이런 식으로 펜으로 이런 식으로 되죠. 자, 배가 옆에 배도 됐고 또, 또 배가 여기 한 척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웃라인만 잡아주는 거죠. 더 보강을 하고 싶으면 제가 마-, 말씀을 드렸죠. 붓으로 채색을 하면 된다고. 연필로 하듯이 어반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죠? 여기서 또 어둡게 들어가려면은 어두운 색으로 가지고, 자, 보세요. 이렇게 해서 어둡게 들어가면은 여러분들께서 소모력만 있다면 되는 겁니다. 그림 그리는 순서를 익히 배우시면은 공부가 됩니다. 배를 힘들게 생각하시지 말고, 자, 배가 됐죠. 길이가 약하면은 영 점 팔 밀리미터 좀 굵은 거 있죠. 여러분들 하나씩 갖고 있는 모나미 네임펜입니다. 요런 거 갖고도 이렇게 충분히 됩니다. 되죠. 여러분들에게 한 개라도 가르쳐 드리려고 이렇게 연, 어, 테스트를 해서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줄도 하나 떨어지네요. 줄도, 밧줄도 이렇게 떨어지게 만들고, 라벤더 이렇게 화문 찍고 계속 그냥 빈붓으로 이렇게 내려오세요. 올라가시지 말고 이렇게 채색을 했죠. 그대로 이 물감을 그대로 가지고 빈붓으로 내려오세요. 이것 하나의 팁입니다.
계속.
라벤더에서 레몬, 저, 울트라마린을 십 퍼센트 해석을 합니다. 십 퍼센트. 그 다음에 레몬 옐로우를 또 오 퍼센트 해석을 합니다. 자, 이것이 멀리 있는 원경산이 됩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밑에, 밑에 집들이 있으니까 약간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건물도 하나 있으니까 쉬었다가 이렇게 올라가고, 상태에서 섀도우 그린, 섀도우 그린만 가지고 옵니다. 딴 색 쓰시면 안 되고 섀도우 그린.
이런 것을, 이런 방법을 배워 놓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됩니다. 약간 올리브 그린, 또 섀도우 그린, 하단에 모래 백사장이 있습니다. 날씨가 이, 이날 흐리니까 그걸 감안하시고 선명하게 하는 거, 채도를 떨어뜨려야 됩니다. 여기가 모래가 아니고 자갈로 유명한 정자 해수욕장입니다. 정자. 화문필 십 호 붓으로 모든 것이 다 됩니다. 이 상태에서도 스테들러 연필로 선을 넣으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세필이 하기 힘들잖아요. 네, 저 선 넣는 거 보세요. 채색을 하고, 그죠? 선들을 보이죠? 세필하기 힘드니까 이때 네임펜으로 하시라 이 말입니다. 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어반하시는 분하고 조금 다르게 할 수 있는 그림이 됩니다. 약간 어 뭐랄까 물감이 엉켜 가지고 어반하고 달라서 지저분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지저분하면은 또 회화적인 맛도 나고, 자, 어때요? 이렇게 네임펜으로 윤곽을 나타나게 하는 겁니다. 선을 먼저 이은 것이, 보는 사람들은 선을 먼저 이은 것 같이 보이지만은 우리는 채색을 먼저 했죠. 그러니까 이렇게 온라인 강좌 회원들에게는 자꾸 강조를 합니다. 어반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반에만 치우치지 말고 수채화를 채색을 하고 하시길 바라는 마음이 제가 간절합니다. 어반도 좋죠. 순간적으로 준비물이 많이 필요 없으니까. 자, 이렇게 레인펜으로 하시고 또 채색을 합니다. 그래서 온라인 강좌 회원들이 엄청 그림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온라인 강좌 회원이 되어 주시면은 내가 초보자들에게 성심성의껏 강의를 해 드리겠습니다. 비대면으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좀 부끄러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매주 수요일날 한 시간씩 온라인 강좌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런 데는 선을 넣으면 안 됩니다. 원경은 이 네임펜을 선을 넣으면 똑같이 어반이 되니까 좀 남다르게 하기 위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안 그러면은 라벤더를 좀 섞여도 되고, 하늘보다는 색이 약간 푸른기가 나야 됩니다.
이제 물을 칠하겠습니다.
그래서 turquoise blue라고 있습니다. 이 특수색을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쿠팡에 내가 올려 놓겠습니다. 자, 이제 물칠을 합니다. 물칠을 할 때도 이렇게 끝까지 가서 쉬지 말고 삐딱하면 안 되니까 내가 쪽 바르다 싶으면은 위에 선, 이 상단선 요것이 파도가 나니까 좀 남기시고, 이렇게 남기시고 남게 됩니다. 이렇게 파도를 남기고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서 또 가해로, 그 가해란다, 가로 이렇게 이 저, 화문필이 참 좋아요. 물 그릴 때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들이 아시는 어반하고는 비슷할 것 같지만은 방법은 조금 다릅니다. 비슷하죠. 뭐 그기나 저기나 뭐 똑같네 이렇게 치는 분도 있어요. 있겠죠. 제가 그래서 어반하고 일반 수채하고 접목을 시켜봐라 이 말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깔끔해지죠. 다시 또, 또 이 화문필이 좋은 거는 한 번 찍어가 지금 계속 다 내려오죠. 이렇게 여러 번 찍을 이유가 없습니다.
이것도 내 화문필 하는 방법도 여러분들이 네임펜을 펜을 하듯이 만년필 하듯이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죠? 펜 하듯이 하죠. 이렇게. 자, 이런 데도 다 하실 필요 없죠. 이렇게 사이드는 이렇게 남겨놓는 거 좋습니다. 그죠? 하니까 다 끝났습니다. 못 자다가 오늘 좀 잘해 보려고 했는데 또 빨리 끝나네요. 이 방법이 좋습니다. 이제 다 했습니다. 자, 밑에도 이 화문필 하나로 다 됐어요. 그러면은 요 끝을 갖고 등대도 하나 넣겠습니다. 등대도 하나 들어갔습니다. 빨간 거 지은 김에 이런 데도 조금 넣어 주겠습니다. 좀 괜찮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이 많은 성원에 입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성원을 주시면 또 만듭니다. 그게 즉 무슨 말이고 하면은 구독, 좋아요가 저에게는 여러분들의 성을 입는 겁니다. 자, 이거로서 끝을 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